네, 안녕하세요. MSI 게이밍입니다. 오늘은 1060 아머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할 건데요. 요거는 1060 아머 어디 보자. 네, 3기가 제품이네요. 네, 일단 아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머 느낌 나는 고급스러운 박스 안에 들어있고요. 요 안에 꺼내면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일단 제가 너무 한 손으로 하기가 힘들어서 미리 빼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안에는 이제 뭐 제품 설명서 그리고 뭐 드라이브 CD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이제 박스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은 요렇게 그래픽 카드가 준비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미디어 샘플이라서 좀 비닐이 네, 그렇죠. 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사신 제품에는 비닐이 잘 포장되어 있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빼볼게요. 오야. 아씨. 아씨. 한 손으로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네, 일단 제품을 이렇게 빼면은 네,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이게 샘플이어서 원래 같은 새 제품에는 여기 펜에, 이쪽 펜에 제로 프로저 관련 설명이 있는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MSI 그래픽 카드의 새거 그리고 중고로 확인하실 때 여기 펜에 그 스티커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면은 요렇게 HDMI가 두 개, HDMI가 두 개 있고 그리고 DPI 그리고 이제 DVI 이렇게 있는데요. HDMI가 두 개 있는 거는 이 제품이 VR도 가능한, 네, VR을 하기 위해서는 HDMI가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네, HDMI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머 그래픽 카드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Twin Frozr 5 기술이 들어갔다는 건데요. 그냥 일반적인 쿨링 기술보다 전 세대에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선호하셨던 그 Twin Frozr 5 cooling 기술이 들어가서 강력한 쿨링 성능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펜에 스티커 붙여 있었던 Zero Frozr, 네, MSI의 제로팬 기술이죠. 일단 세계 최초로 MSI에서 개발한 기술이고 지금 많이 보편화돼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가볍고 되게 슬림해요. 투슬롯 제품이고 그 무게는 0.7kg 이하여가지고 되게 가벼운 편이라 따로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밀리터리 클래스 4 부품들이 사용이 되어 있어요. 분해해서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는 그냥 MSI 그래픽카드 리뷰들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을 현재 구매하시면 지금 사용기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거든요. 잘 이제 쓰신 분들 좀 이제 추첨해가지고 문화상품권 4만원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걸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매하시게 되시면은 그 업그레이드 이벤트 해가지고 MSI 그래픽 카드를 사시면은 그 윗단계로 업그레이드 해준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어요. 어디 보자. 네, 그쵸. 여기에 이렇게 있거든요. MSI 공식 카페로 들어오시면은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MSI 아머 그래픽카드에 대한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